일단 오 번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볼게. 좀 신기한 건데 이게 문과 친구들이 보기엔 조금 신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음함수의 미분법을 사용을 할 건데 음함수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내가 이제 만약에 양이라고 하는 거를 x로 잡았어. 이제 음함수라고 하는 거는 y로 잡아야겠지, 그치? 그래서 내가 x 위주로 뭔가 양쪽을 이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뭔가 미분을 하려고 하는데 x를 기준으로 내가 문제를 풀어보겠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문제를 푸셔야 되냐면 일단은 데리고 와볼게. 그러면 이엑스는 전혀 문제 없어. 근데 얘가 지금 x라고 하는 거랑 y라고 하는 거 두 개의 문자가 사실은 존재하잖아. 그러면 먼저 어, 곱의 미분법처럼 x에 대해서 먼저 미분을 하는 거야. x에 대해서 미분한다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삼와이가 계수처럼 되니까 마이너스 삼와이는 괜찮아. 근데 내가 만약에 y에 대해서 만약에 미분한다고 생각하면 그래, 오케이, 마이너스 삼엑스라고 해. 근데 여기서 이제 그냥 냅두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x로 미분해야 될 거를 y로 미분했다라고 하는 표시를 해주셔야 돼. 그 다음에 어, 같은 맥락이야. 이 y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도 미분하게 되면 이와이잖아. 그치? 근데 x로 미분해야 될 걸 y로 미분했다라고 하는 표시를 해주셔야 돼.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얘 같은 경우 미분하면 그냥 일 나오는 거죠. 전혀 문제 없죠. 그러면 이걸 내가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형태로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면 얘라고 하는 게 dy dx야. dy dx를 내가 구해야 되는 거잖아. 적절하게 정리를 해주셔야겠지. 그럼 만약에 넘기고 어쩌고저쩌고 한다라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삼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분모로 갈 것 같아. 근데 분자 같은 경우는 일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플러스 삼와이겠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 돼? 일 영을 대입하시면 돼. 그래서 x에다가 일 집어넣고 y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분자 마이너스 일 나올 것이고 x에다가 일 집어넣고 y에다가 영 집어넣었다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삼 나오겠지. 그래서 삼분의 일이 나온다라고 하는 문제 유형이야.